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배추에게 가장 무서운 뿌리 혹병 치료하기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올리기로 했습니다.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된다면은 제가 약간 비난을 받는다 하더라도 올리기로 했습니다. 저는 옥상 농사를 비롯해서 주말 농장, 농사 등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도시 농사를 해온 전형적인 도시농부입니다. 삼 년 전 저를 잘 아는 지인으로부터 당신이 가지고 있는 농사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 유튜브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는 제안을 받았을 때 저는 그 자리에서 거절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제가 어떻게 유튜브를 할 수 있을까 하고 거절했지만 이후 어, 다른 농사 유튜브를 보면서 자신감을 얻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분명한 원칙을 정했습니다. 제가 가진 기술과 경험을 초보 농부들의 정직한 길잡이가 되자, 그리고 수익이 발생한다면은 제 활동 자금으로 쓰고 남는 것이 있다면은 좋은 일에 쓰자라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농사 정보 위주로 유튜브 활동을 할 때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성원과 지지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때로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 부족해서 부족한 정보를 올릴 때도 있었고, 또 어떤 제품을 리얼하게 소개하다 보면은 광고 영상이라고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직하고 성실한 영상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모두의 본론과 동떨어진 이야기를 너무 장황, 장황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올해 김장배추 영상을 많이 올렸습니다. 그 중에 뿌리 혹병 예방과 치료에 관한 정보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제가 가꾸는 배추밭에 뿌리 혹병이 발병한 것입니다. 일주일 전쯤 낮에 배추밭에 나가봤더니 한두 둑의 배추가 모두 시들시들 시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한눈에 뿌리 혹병 증세였습니다. 정말 뿌리 혹병이 맞는가 하고 한 포기, 한 포기를 뽑아보니 에, 혹이 뿌리를 감고 있었습니다. 즉시 처방을 했습니다. 가지고 있는 모두싹과 모두싹균을 물뿌리개 두세 배로 진하게 타서 잎과 뿌리에 흠뻑 주었습니다. 증세가 없는 두둑의 배추에게도 같이 주었습니다. 그렇게 삼 일 간격으로 두 번 정도 했더니 증세가 있던 한두 둑은 대부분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다섯 포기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회복이 더딘 다섯 포기도 계속 치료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 시들어가 있는 배추 포기가 싫어서 뽑고 그 자리에 스페어를 가꾸던 배추를 옮겨 심었습니다.
이 밭은 지난해부터 경작한 밭입니다. 지난해 배추를 심었을 때 무름병은 있었지만 뿌리혹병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름병은 대비를 많이 했지만 뿌리혹병 걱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뿌리혹병이 발병한 것입니다. 그동안 저희 밭 배추 뿌리혹병 예방으로 모두싹과 모두싹균을 두 차례 살포했습니다. 정식 후 십 일 정도 됐을 때 한 번 뿌리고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뿌렸습니다. 제가 판단할 때 이렇게 예방을 했기 때문에 배추밭 전체에 발병하지 않고 한두 둥만 발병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뿌리 혹병의 발병 경로를 살펴보면은 감염된 밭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신발을 통해 전염되기도 하고 쓰던 농기구를 통해서도 전염된다고 합니다. 심지어 동물의 발을 통해서도 전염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경작하던 배추밭에 발병 원인을 분석해 보니 쓰던 농기구를 통해서 전염되지 않았나 짐작합니다. 예전에 경작하던 주말농장 밭이 뿌리 혹병이 감염된 밭이었습니다. 쓰던 농기구를 소독하지 않고 이 밭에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아무 밭이나 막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약 뿌리 혹병에 감염된 밭에 들어갔다 나왔다면 신발을 깨끗하게 씻고 내 발에, 내 밭에 들어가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감염된 밭에서 쓰던 농기구도 다른 밭에서 사용하려면 깨끗하게 씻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뿌리 혹병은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뿌리 혹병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전염될 수 있으므로 지금 증세가 없더라도 예방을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만약 증세가 보이면 초기에 집중적으로 치료하면 심하지 않으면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뿌리 혹병은 일본에서도 치료가 불가능한 병으로 단정을 했다고 합니다. 저희 밭에 아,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뿌리 혹병이 증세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 어저께 낮에 나와보니까 지금 이거 한 줄이 대부분 다 시들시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급히 그, 어, 모두싹하고 모두싹균을 아, 뿌리에 지금 관주를 아주 흠뻑 주었습니다. 아, 그렇게 했더니 지금 대부분은 다시, 어, 회복이 됐는데 해가 졌는데도 아직, 어, 회복이 살아나지 않고 있는 것을 봐서 상당히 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기하고 여기 지금 하나하고 저 앞쪽에 지금 두 폭인데요. 하나를 뽑아 봤더니 벌써 이렇게, 에, 뿌리 혹을, 혹이 감겨져 가지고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혹병 치료제로, 어, 모두싹은, 어, 예방제로서 탁월합니다. 그런 완전 치료는 백 퍼센트 치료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 혹병 약을 위에서 이렇게 지금 뿌려만 줘 가지고서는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주느냐? 아, 이런 물뿌리에다가 조금 진하게 타서 모두싹과 아, 그리고 어, 모두싹균을 어, 탔습니다. 음, 뿌리 혹병이 좀 심하다 싶을 때는 지금 어, 그 약을 분무기로 해서 여기 위에다만 줘도 안 됩니다. 물론 아, 위에서 이렇게 그 겉 잎사귀를 이렇게 에, 충분히 하고서 이렇게 주면 되지만은 이런 물뿌리개다 따, 아, 타서 이렇게 지금 에, 약간 들어가 물이 이렇게 약물이 들어갈 수 있게, 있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직접 뿌리에다 줍니다. 시들시들 거의 다 이렇게 누워 있었거든요. 근데 어저께 지금 모두싹하고 모두싹균을 이렇게 그 조금 진하게 이렇게 그 타서 뿌리 관주에다가 뿌리에다가 이렇게 뿌렸습니다. 뿌렸더니 어 대부분은 다 이렇게 이제 회복이 됐는데, 여러분이 가꾸는 김장배추 병 없이 맛있고 좋은 배추로 가꾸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배추 뿌리 혹병 치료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